칠흑 같은 새벽, 필봉 씨가 길을 나섭니다. 더 깊은 산속에 들어가야 해서 이른 새벽에 길을 나섰습니다. 길도 없는 산비탈. 발끝을 살피며 조심스레 걸음을 내딛습니다. 낙엽 틈새에서 뽑아 올린 건 가을산의 진객, 송이버섯입니다.
여기가 송이버섯이군요.
송이버섯은 9월 초부터 약 한 달 동안만 만날 수 있습니다. 이 기간엔 마을 주민들에게만 송이 채취가 허가됩니다.
땅속에서 이렇게 바깥까지 나오는데 한 72시간이 걸린대요. 청설모가 베어 몰고 갔어요. 가끔 가다 보면은 동물들 발굽에 부러진 것도 있고.
산에서 나는 것들은 이곳을 터전으로 살아가는 모든 생명들에게 먹잇감이 됩니다.
내가 누르고 있어. 냅둬? 냅두면 굴러갈 것 같은데.
뭔데 그게?
살모사 새끼.
아.
맹독을 지닌 까치 살모사가 동면에 들기 전 영양 보충을 하러 나온 모양인데요. 포식자의 등장에 북방산 개구리가 바짝 얼어붙었습니다. 욕심 없이 지인들과 나눠 먹을 만큼만 거두었습니다.
와서 이렇게 산속에 가만히 앉아있으면 좋잖아요. 물소리 하고 뭐 새소리하고 그리고 뭐 나 있고 이렇게 한참 앉아있으면 참 좋아요. 어디로 가야.
늪다리의 가을이 깊어갑니다.
너 여기서 뭐하나? 왜? 어이 새끼 말이야. 왜? 구두장 밑에 있다가 부를 때니까 나왔는데 갑자기 추우니까 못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. 너 임마, 너 임마, 야, 너 임마.
동면할 때를 놓쳤나 봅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반항심도 많어.
독은 없지만 성격이 까칠한 이 녀석은 능구렁입니다.
짠짠.
무시로 마당을 드나드는 야생동물 중 필봉 씨와 가장 친한 동물이 구렁입니다.
야, 그렇게 느려 빠져갖고 임마 사냥하겠어 임마? 얘네들은 집에 있는 그 쥐나 잡아먹고 나한테 유익한 동물이네. 네, 좋은 이웃이네. 유일하게 나한테 먹을 거 갖고 안 싸우는 애가 <laughs> 요거. 묵직하네. 가자.
집 없는 능구렁이에게도 방을 하나 내주기로 했습니다.
어디로 들어갈래?
집터가 좋은 걸까요? 주인장이 좋은 걸까요? 오다 가다 눌러앉는 식구들이 하나 둘 늡니다. 밤사이 서리가 내려 가을 거지를 서두릅니다. 노루가 와서 캐먹는 바람에 두 번째 심은 고구마 농사가 생각보다 잘 됐습니다.
내 고구마 이거 지키려고 내가 얼마나 저녁에 불침번 쓰고 얼마나 이거 노력을 했는데 깽가리 치고, 이게 내가 나눠주기도 전에 걔네들이 와서 다 뺏어 먹어요. 이게 이런 좀 산속 골짜기 오지에 살다 보면은 어쩔 수 없어요. 그거. 그러려니 해야지 뭐.
곳간에서 인심 나는 법. 한겨울 이웃들을 돌아보려면 내 곳간부터 채워야 합니다. 사람에게나 동물에게나 산속 겨울은 혹독한 계절. 다람쥐도 부지런히 겨울 양식을 비축합니다. 담비에게서 지켜낸 벌통도 개봉박두.
벌통을 꽉 채운 토종꿀에 마음까지 꽉 찹니다.
많이 모아졌네. 고맙게.
고생한 일꾼들에게도 수고비는 줘야겠죠?
나머지는 얘네들 겨울 먹이.
사람들은 묻곤 합니다. 이 깊은 산골에서 어찌 혼자 사냐고 말이죠.
벌 없죠.
필봉 씨가 답합니다. 난 식구들이 많거든요.
겨울 내내 이제 약으로 한 숟갈씩 퍼먹는 거지 뭐.
간섭하지 않고 서로 아끼고 나누는 것. 필봉 씨가 동물과의 수상한 동거를 계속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.
내가 댕기려고 길을 쳐놨는데 나중 보면은 걔네들 길이 돼 있는 거야. 은근슬쩍 발을 담가요. 뱀이 됐든 뭐가 됐든 오잖아요. 그러면은 만나는 시간이 재밌어요. 오다가 뱀 만나면 같이 한참 놀다가.
너 손에 똥 싸지 마.
산양, 사, 노루, 돼지, 오소리, 너구리, 담비 구역, 근동 짐승들, 항상 근처에 있는 짐승들. 그냥 사는 거죠 뭐. 같이 그냥 서로 무시하면 돼요. 그러면 식구가 되더라고. 생존 본능이지. 그러니까 나도 생존 본능이 굉장히 강한가 봐. 동물들처럼 살아내려니까 다 하게 되더라고요. 나한테는 이곳이 세상의 전부거든요.